안녕하세요. 니키앤잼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동안 다녀봤던 All You Can Eat 뷔페집 저희가 좋아했던 5곳을 모아봤는데요.
Show me what it's like to be circling among the clouds. Because without you by my side, I would be stuck here on the ground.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You're lighting up the way, I can see the road ahead of me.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I won't be stumbling in the dark. Your eyes are shining like the stars.
롤들이다.
Rainbow roll 있고 tempura shrimp, Philly fried roll 있고 dragon roll, salmon roll. 오, 이게 종류도 많은데?
와, 많다.
연어, 제일 좋아하는 연어가 여기 있네. Tuna nigiri도 있고 tilapia, honeydew, 파인애플 있고 나초도 있고 샐러드도 있다. Carrot 샐러드 있고 브로콜리 샐러드, seafood 파스타 샐러드, coleslaw, beets, lettuce.
Lettuce,
이거 완전히 저거 스타일인데,
soup plantation. <laughs> 와, Ranch.
이렇게 드레싱 다 이렇게 있고, 수프들 저기 clam chowder고 hot and sour, egg drop, fries는 맨날 있어 이런 식당에, 그치? Chicken wings도 있고 shrimp egg roll하고 orange chicken, fried chicken. 이거 좋아하겠는데?
어. <laughs> 어, 이것도 맛있지.
Black pepper shrimp,
어, 이거 맛있겠다.
string bean, chow mein, fried rice.
음.
이거는 rice noodle이네.
자기 좋아하는 거 예담이랑 자기.
많이 먹어야지.
<laughs>
치킨하고 shrimp?
어, 매운 건가 봐.
오, mushroom, beef broccoli, baked swai fish,
정확히 모르겠어. 이것도 매운가 보다.
crawfish. 이건 shrimp잖아.
어, 다 shrimp인데 seafood boil이라고 써있네.
Seafood boil, 옥수수,
어, 옥수수랑
mashed potato, beef pot roast 있고, macaroni and cheese, teriyaki chicken. 와, 치킨 여기다 굽는 거야? 피자, grill chicken. 아, 저기서 구운 건가 봐. Grill chicken 맛있겠는데? Fish도 있고, 이게 만두, 맛살, meatloaf,
meatloaf도 여기 인기 아이템.
Garlic bread, 아이스크림도 있고, 파운드 케이크하고 쿠키, 바나나 푸딩, 코코넛 마카롱,
케이크들이다.
마시멜로,
코코넛 케이크, 초콜릿 케이크, 이거는 carrot 케이크. 이게 커피 케이크인가 봐.
케이크,
브라우니, 치즈 케이크.
코코넛 파이도 있네. Apple pie, pumpkin pie.
다른 뷔페에는 없는 솜사탕.
이게 그거네. 이게 인기 있는 거라고?
어.
여기 있다, 이거. Rice noodle도 있네.
칠리 소스, soy sauce. 이거 얼만큼 넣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테리야키, 레드 와인, 마늘 이 정도? Butter, not too much. Chili oil. 주말 저녁이라 한 사람당 19불 99전이었고요. 그래서 tax까지 44불 8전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줄 엄청 섰어.
와, 한참 기다려야 되겠는데? 일찍 오길 잘했다. <laughs>
주중에 senior special이 있는데요. 월요일부터 목요일 2시에서 3시 59분까지는 가격이 10불 99전이고요. 4시부터 5시까지는 12불 99전입니다.
Some all you can eat.
말하는, 아, 이거 붙였구나.
이게 지금 25불 88전. 이게 시간이 월요일부터 Sunday까지구나. 9 a.m.부터 3시 반까지.
주말에도 하는 거야.
이게 shrimp.
Rice noodle, 와규 beef noodle, spicy 완탕.
저거 야채도 나왔네.
네. 야채도 오더한 거예요. 언니, 저거는 뭐야?
뭔지 너무 크다. 슈마이.
슈마이.
이것도 하나 주세요.
슈마이 하나 드릴게요. 슈마이 하나 드시고요. 이거는 crab egg roll. 이것도 하나 드세요.
접시가 점점 채워지고 있어.
네. 이거는 갈랑이야. 갈랑은 Chinese broccoli.
아, 이게?
네. Garlic cucumber.
Garlic?
마늘로 무친 오이. Chicken wing.
Chicken wing도 나왔네.
맛있어? 네.
맛있다. Crispy 새우롤. 바삭하고 맛있다, 이거.
그치.
새우가 꽉 찬 거야, 이거? Spicy wonton. 그래.
Crab egg roll.
차판 고기를 한번. 이거가 shrimp 하가오?
Shrimp 하가오.
이게 제일 맛있는 거 같지?
다, 우리 다.
이게 새우
Crispy 새우롤.
이거 진짜 맛있다.
우리 다 4명이 뽑은 게 이 crispy 새우롤 같아.
ASMR.
시킬 게 없어. 다 뭐 이런 거야.
시간 제한이 얼만큼이야?
1시간 반.
Nine living. 뼈를 먹어, 이게. 뼈가, 근데 기름이 너무 많다.
1등 1등 음식. 얘는
Seaweed, 새우, 페이스트.
새우 페이스트 위에다.
새우 페이스트 위에다가 김을 얹은 거야.
아, 처음 나온 거네?
그리고 소스를 뿌렸네. 어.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
강하고 그래서 다 먹으라. 먹을 수 있어.
어, 저거.
저거 하나 안 나온 건 뭘까? 소, 아, 근데 이게
이거 어묵 같으네, 어묵?
맛있지?
거기 봐봐, 진짜. 두 번째, 저기, 볼거 아니야. 몇 개 나와?
Egg custard.
커스터드.
Egg custard야.
오케이. 맛있겠지, 이거?
지금 받았으면은 이렇게? 그래서 빠른 거 꽤 들어.
그냥 그래. 이게 까 있는 데가 바삭하지도 않고 커스터드 부분이
그냥 먹어도 되는데.
난 나쁘지 않다. 약간 덜 바삭해서 그게 아쉽지만 여기는 crispy shrimp roll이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가 shrimp 하카오인가? 그거 괜찮고
이거 내가 이겼다.
몇 개째야?
5개 정도? 아, 이게 쬐끄만 걸로.
먹어, 먹어, 먹어.
아, 반쪽짜리고? 여기 지금 오늘 happy hour 하는 거야?
5시까지. 여기가 Black Angus인데, 여기서
Regular는 저거고?
그거랑 보다 조금 줄였어.
그래도 엄청 많은.
그러니까, 그 좋아하는 거 다 있어.
저희가 오늘 온 곳은 Road to Seoul입니다. Alhambra에 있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Finish. Bye. 이거는 불고기. 야, 너는 너 해봤잖아, 참.
예준아, you know the 막내 has to do the grilling?
로보트가 여러 대 다니면서 음식을 갖다 주는 게 재밌었고요. 쭈꾸미.
불고기가 진짜 맛있어.
불고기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Black Angus고.
처음 먹어보는 거 먹어볼게. 진짜 맛있지? 갈비 같아.
불고기. 이게 삼겹살이야? 네가 원했던 거야? 불고기. 불고기가 다른 데 불고기랑 달라. Hello. 꺼내볼까? 이거 유진이 많이 먹어. 이거는 완전 crispy. 불고기 타임. 19불 99전에 이렇게 많은 메뉴들이 나오는 게 너무 괜찮은 것 같고요. 특히 Black Angus를 쓰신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 소고기들이 다 맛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불고기랑 우삼겹 추천합니다. 부터 오픈하고
와, 자기야, 잡채랑 오뎅 다 맛있게 생겼어. 떡도 있어.
샐러드가 양쪽인데? 저기 뭔가 볼까?
버섯하고 양파 무침인가 봐. 김치, 오이김치도 있고, 콩나물, 무, 샐러드, 야채.
우와,
다른 거야. 저쪽에는 자기야, 잡채, 오뎅 이런 게 있어. 샐러드 있고, 이거 있다. 유부초밥 같은 거.
유부초밥.
하나 맛볼래? 냉면도 있어.
냉면도 있고, 저건 뭐야?
이거는 소마늘 그리고 자기야, 볶음밥,
김치볶음밥 같으니?
차오메, 떡볶이, 야채튀김.
이야, 아, 너무했다. 이걸 어떻게 다 먹어?
이거는 감자숲인데 potato egg soup? 이게 brisket 소스래.
이거 색깔이 예쁘다.
그치. Pink radish.
콩나물.
오이.
QR코드로 메뉴를 스캔해서 볼 수 있고요. 프리미엄이고, happy hour.
이건 카레 삼겹살이야. 근데 그냥 삼겹살보다 좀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 옐프 봤더니. 이거 먼저 올려놓을까?
오케이.
삼겹살. 이거는 차돌배기 같아. 이거는 우삼겹.
우삼겹.
Beef belly.
오케이.
우삼겹 드셔보세요.
우삼겹을,
너무 맛있지? 되게 맛있다. 여기 오뎅이 여기 인기 반찬이더니 진짜 맛있다, 오뎅.
오뎅? 오뎅 맛을 봐야지. 이 반찬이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아주 불리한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반찬도.
분리해?
고기도 먹어야 되는데.
맞아. 여기 오이김치도 여기 있어.
오뎅도 맛있다.
오뎅 맛있지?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오이김치. 우리 엄마가 해주는 오이김치 같네요. 아주 맛있어요. 삼겹살이, 이거는 카레 삼겹살인데 거의 된 것 같고, 우삼겹이 너무 맛있어서 이거를 좀 더 달라 그랬어요. 카레 삼겹살. 오,
진짜 맛있지?
생각했던 그게 아니구나.
오, 와, 왜 인기 있는지 알겠다.
오, 굉장히 맛있네요, 이거. 카레 삼겹살. 삼겹살이 굉장히 맛있는데, 이거는 돼지불고기 먼저 먹어볼게요.
되게 맛있지? 되게 맛있어.
되게 맛있는 고추장 맛.
치킨 드셔보세요.
이거는 닭불고기.
맛있어.
오,
소불고기보다는 치킨 불고기가 더 맛있고 돼지 불고기가 제일 맛있어. 나는.
돼지불고기 먹어보세요.
먹어볼까? 너무 맛있어.
바닐라?
주중 점심은 17불 99전이고요. 주말과 저녁은 23불 99전입니다. 이곳은 일식, 중식 등이 다양하게 있고 저희는 특히 테판야끼를 아주 맛있게 먹었는데요. 대부분의 음식들이 다 괜찮았습니다. 디저트도 물론 있고요.
여기 오면은 연어가 제일 좋은데 아까 연어가 하나도 없었어요. 연어를 먼저 먹어보겠어요. 저녁에 오면은 연어 사시미가 있어요. 점심에는 연어 초밥만 있고, 뭐라 그러지? Scallop 같은 거? 맛있다. 그다음에 새우도, 이거는 코코넛 shrimp. 이거는 장어 초밥. 연어 초밥이에요. 연어 초밥. 연어 초밥. 연어 너무 좋아.
I know sometimes life can be tough, And you feel like you just had enough. When you're thinking everything is gone wrong, just remember that I'm here to cheer you on. Yeah, I wanna pick you up from the ground.